기도가 약한 사람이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강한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꿈이 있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위기를 극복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생의 항로에 놀라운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대학부 생활을 시작하고 대학부 생활을 지탱해주게 만들어준 것이 기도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기도회 때 받은 은혜는 어, 항상 좀 힘들고 지칠 때 기도회를 많이 오게 되는데,
무엇보다 제가 처음에 재수할 때
어, 하나님께서 네가 더 나를 더 잘 믿기 위해서
토예배를 많이 못 나와서 예배도 못 드리고 하는 와중에 제가 기도회를 통해서 가장 큰 은혜를 받고 한 주 살 힘을 얻고
이 자리에 오는 것이 가장 삶의 중요한 목적이 아닌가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 힘이 제가 대학부 생활을 계속 할 수 있었던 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